인제 가면 언제 오나 원통해서 못살겠네. 그래도 양구보단 나으리에 모두 걸쳐있는 사단. 대한민국 육군 중 유일하게 인천상륙작전에 참여한 부대. 훈련 빡세다고 소문난 부대. KCTC 훈련의 시초부대. 산악 전문으로 스키 부대가 있었던 사단. 양구 군인 집단 폭행으로 참교육한 사단. 성난파도처럼 강력한 노도부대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대한민국 육군 삼 군단 이하 제이 보병사단. 별칭은 노도부대이며 경례구호는 충성입니다. 위치는 강원도 양구군과 인제군의 주둔에 있었습니다. 양구 고등학생 열 명이 병사 두 명을 집단 폭행한 사건이 있었는데 당시 이 사단장이던 이순진 장군은 양구군 상권 보이콧을 하게 되고 양구군은 경제가 휘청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렇게 대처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양구 상인들이 군인들을 호구로 보았기 때문입니다. 피씨방 요금 평일 천 원, 군인 있는 주말은 이천 원, 삼만 원 숙박비용은 주말 십만 원이 되는 마법, 식당에는 민간인 가격표와 군인용 가격표가 따로 존재. 이렇게 군인들에게 불합리하게 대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양구군은 가해자들을 처벌은커녕 옹호하는 여론까지 생기게 되고 보이콧했다고 주민들은 항의를 하는 등 정신을 못 차렸었습니다. 언론에는 위수지역 확대 내용까지 나오게 되자 큰일이다 싶었는지 군수는 직접 피해 병사에게 찾아가 사과하고 주민들도 부탁했습니다. 그렇게 원상복구가 되었으나 다시 물가가 오르기도 했다는데, 하지만 결국에는 이 사단 부대 해체가 되고 현재는 말을 아끼겠습니다. 또한 십이 사단, 이십일 사단 훈련에 모두 참여해야 해서 정말 힘든 부대, 삽보다 총을 더 많이 들 정도로 진정한 군부대였습니다. 또한 팀 스피릿 훈련 최다 참가 부대이고 삼십이 연대 삼 대대 일반 보병 부대 중 유일하게 스키훈련 부대가 있었기도 했습니다. 울진 삼척 무장공비 침투 사건, 강릉 무장공비 침투 사건 등 십여 차례 이상 대간첩 작전을 수행한 부대입니다. 원은 육군 태동의 근원, 네 개 원은 수레바퀴, 청색은 보국수호, 백색은 백의민족, 안에 청색은 성난파도, 적색은 애국충정이 되겠습니다. 천구백사십칠 년 십이월 일일 조선경비대 제이 여단을 모체로 천구백사십구 년 오월 십이일 제이 사단으로 승격되었습니다. 육이오 전쟁 발발 후 인천 상륙작전에 대한민국 유일하게 참여하였고 용운산 전투, 팔오오 전투, 화살머리고지 전투 등에 참전하였습니다. 그 후 국방개혁 이 점 영에 따라 이천십구 년 십이월 육일 부대 개편식을 갖고 해체되었으며 제이 신속대응사단으로 재탄생되었습니다. 밀덕청년이 사관생도 시절 병체험으로 이 사단 십칠 연대로 간 기억이 있습니다. 십칠 연대를 땡칠 연대로 하여 엄청 힘든 부대라고 갔었는데 가자마자 다음날 완전군장과 위장을 하고 병사들과 함께 구돈반 차량 탑승하였고 열심히 훈련했던 기억이 아직도 납니다. 그때 당시 막사 공사인지는 모르겠지만 이십사 인용 텐트 안에서 지내시던 분들의 모습이 떠오릅니다. 그때 당시에 분대장이 생도님 좋은 소대장, 훌륭한 소대장 되십시오 하셨던 마지막 인사말이 인상 깊었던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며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